안녕하세요. 저는 디제이 박원순입니다. 오늘 첫 번째 라디오 서울시의 심야버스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잊지 마십시오. 시민이 시장입니다. 친애하는 시장 여러분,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죠. 트위터 서울마니아 원순팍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주시면 됩니다. 혹시 사연이 채택되셔도 여러 정황상 선물이 제공되기는 어려운 거 아시죠? 서울시의 십 분 라디오는 선거법 준수해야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뜻을 십 분 받드는 서울씨의 십 분 라디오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 심야버스 타보셨나요? 사실 저는 아직 못 타봤습니다. 왜냐면요, 요새 공무원 너무 힘들까 봐서 제가 굉장히 일찍 퇴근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드라마 다 보느라고 심야버스 못 탔습니다. 그렇지만 언제고 한번 꼭 타보아야죠. 뭐 불편하신 일은 없으셨는지 궁금하고요. 어떤 분들이 깊은 밤에 버스에 오르시는지 만나 뵙고도 싶습니다. 심야버스에 오른 저와 만나시거든 여러분 꼭 반갑게 인사해 주세요. 모른 척 하지 마시고요. 현재 운행 중인 심야 전용 시내버스 두 개 노선에 일곱 개 노선이 추가되는데요. 그러니까 아홉 개 노선이 되는 거죠. 서울의 심야버스 구월 십이일 목요일부터 총 아홉 개 노선을 본격적으로 운영하는데요. 현재 운행 중인 심야 전용 시내버스 두 개 노선에 상계동에서 송파 차고지, 도봉산 차고지에서 온수동, 양천 차고지에서 노원역과 면목동, 서울역에서 우이동, 강동 차고지, 방배동을 추가로 운행해서 총 일곱 개 노선이 추가됩니다. 아주 먼 노선들이네요. 이름이 뭔지 아세요? 네, 올빼미 버스입니다. 물론 시민 공모를 했죠. 총 스무 분이 같은 이름을 응모해 주셨는데요. 당선작은 선착순으로 했습니다. 역시 인생은 타이밍이죠. 스피드의 중요성을 실감하게 됩니다.
심야버스를 시범으로 두 개의 노선만 운영했을 때에도 많은 시민 여러분께서 의견을 주셨죠. 하루 평균 무려 약 이천백 분 정도가 이용을 하셨더라고요. 요일별로 보면 토요일이 십팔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금요일, 목요일, 수요일 순으로 많이 이용하셨네요. 아무래도 불검, 불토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시민 천 명에게 여쭤봤더니요. 팔십팔 점 사 퍼센트가 심야 전용 시내버스의 확대를 원한다, 이렇게 응답을 하셨습니다. 한국관광공사의 여름밤 나들이 코스로도 추천이 되었고요. 트윗 타임라인을 보아도 이미 코스를 정해서 무더웠던 여름밤에 더위를 피해 쇼핑을 다녀오셨다거나 한밤에 서울로 관광을 다녀오셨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서울씨의 십 분 라디오.
이 심야버스, 올빼미 버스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시민이 시장이죠. 시작은 바로 시민 여러분, 시장 여러분께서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택시 승차급으로 심야 시간에 교통 불편을 겪는 분들께서 일이공 다산 콜센터를 통해서 한 해에 약 오천여 건 정도 불편을 호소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우리 서울시 가족들이 발로 뛰었습니다. 작년 십일월 서울시 도시교통본부 직원들이 조를 짜서 주요 승차 거부 지역 버스 정류장을 실제로 나갔죠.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시민 여러분, 우리 서울시 직원들이 이렇게 고생하셨는지는 잘 모르셨죠? 그래서요, 버스와 택시 이용 패턴을 면밀히 분석하고 버스 노동조합과도 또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그렇게 심야버스 노선 두 개가 탄생하게 된 것이고요. 시민 여러분, 아니 시장 여러분, 시장님 여러분, 이제 훨씬 더 많은 버스가 서울의 밤을 달릴 겁니다. 서울의 심야버스, 올빼미 버스 이용해 보시고 또 의견 주세요. 트윗 서울마니아 원순박 기다리겠습니다.
하지만 시민 여러분, 행정은 결국 조율의 예술입니다. 예측과 결과 사이, 갈등과 또 이해관계 사이에서 어떻게 조율하는가가 행정의 품질을 가늠하기도 하지요. 비가 많이 와야 장사도 잘 되고 시름이 펴지는 우산장수가 계시면 또 마른 땅을 다녀야 잘 팔리는 짚신장수가 계시는 거죠. 천만 서울 시민이 사는 곳에는 이렇게 늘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분들이 계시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또 우리 택시 업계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택시 기사님들께서 우려를 갖고 계시거든요. 전문 용어로는 민원이라고는 하지만 저는 우리 모두가 해결해야 될 또 삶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울시 직원들이 그 이야기를 최선을 다해 듣고 있으니 시민 여러분께서도 많은 지혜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택시에 대한 묘안 역시 최선을 다해 다 같이 고민해 보아야 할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점에 대한 다양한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트윗 서울마니아 원순팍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서울택시에 대한 다양한 묘안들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기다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서울씨의 십 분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자, 시민 여러분, 올페이미버스 요금은요, 카드 기준으로 천팔백오십 원, 노선 확인 및 운행 정보는 각 버스 정류소마다 설치된 도착 안내 단말기나 교통정보센터 모바일 웹, 서울교통 포털 앱, 교통정보센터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꼭 확인하고 이용하십시오. 자, 이제 마칠 시간이네요. 뭐 시간이 이렇게 금방 가버리네요. 끝인사를 무엇으로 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요, 일단은 익숙한 인사로 대신할까 합니다. 서울씨의 십 분 라디오, 시민이 시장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디제이 박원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